없어. 그렇잖아? 남아 있으면서 여기 선생들 있으면 선생들이 막 물어보고 막 그래야 된다고. 그렇잖아? 어? 작년에도 이게 이거 이해도가 좀 떨어져 가지고 고생한 저기 그 학생이 있었는데 하여간 꾸준히 물어봤어. 어쨌든 작년에 일 차는 됐어. 해가지고 나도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쨌든 본인이 그렇게 그러니까 수시로 들고 와서 물어보고 그랬다고. 어? 해야 되잖아. 해갖고 합격은 해야 되잖아. 어? 떨어지기 위해서 모인 건 아니잖아. 저는. 자, 그러면 얘를 구해서요. 먼저 우리가 어딜 가보냐면 삼백 페이지에 어림셈법이라고 있어요. 걔도 별표를 해야 돼요. 그러면 제가 왜 이거 어림셈법서부터 하냐면요. 아까 여러분들에게 얘기했지만 할인기법이 있고 비할인기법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할인기법을 먼저 하면 어렵다고 생각할 거라고요. 그래서 얘를 먼저 선택을 한 거예요. 어림셈법을. 어림셈법의 개념은요. 얘는 여러 종류의 현금 흐름이 있죠. 네, 현금 흐름을 승수하고 뭐로 표시해서 수익률로 표시해서 그 크기만 가지고 투자 판단을 하는 방법이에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여기 방법이 그래서 어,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나오는 게 무슨 법이 있다? 승수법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요 승수의 의미를 아시면 돼요. 승수라는 게 자본 회수 기간을 얘기를 해요. 회수 기간. 그러면 자본 회수 기간은 긴 게 좋아요? 짧은 게 좋아요? 어, 짧은 게 좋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우리 교재에 보면 총소득 승수라고 돼 있죠. 자, 여기 있는 총소득 승수에 대해서 승수는 작을수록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는 분모가 커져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승수 앞에 있는 총소득 있죠. 요게 분모로 들어가는 거예요. 분모로. 그럼 여기가 무슨 소득? 총소득인 거예요. 총소득은 무슨 투자액을 기준으로 산정한다? 총투자액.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세전하고 세후만 지분투자액이라고 그랬죠. 네, 그래서 거기 여러분들이 교재에 보시면 세전 현금 수지 승수하고 세후 현금 수지 승수만 지분 투자액이에요. 나머지는 무슨 투자액? 총투자액인 거예요. 무슨 투자액? 총투자액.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기 요 총소득하고요. 여기 있는 순영업소득은 무슨 투자액에 대한? 총투자액에 대한 대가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요게 식이 완성이 될 수 있죠. 그러면 여기도 똑같잖아요. 순소득 승수가 있죠.
그러면 얘도 승수 앞에 있는 뭐가? 순소득이 분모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무슨 투자액? 총투자액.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돼요. 이 순소득을 다른 말로 순영업소득이라고 그래요. 분의 무슨 투자액? 총투자액 이렇게 나가겠죠. 그러면 자, 세전 현금 수지 승수라고 있죠. 그러면 얘도 요 승수 앞에 있는 뭐가? 세전 현금 수지가 어디로 가겠어요? 분모로 가면 세전과 세후는 무슨 투자액? 지분 투자액이니까 여기가 지분 투자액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세후 현금 수지 승수 있죠. 얘도 여기가 뭐가 들어가고 세후가 들어가고 여기는 무슨 투자액? 지분 투자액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식을 외우지 않아도 되죠. 분수식을. 내가 구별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보자고요. 여기 조금 아까 우리가 총 투자액을 얼마라고 그랬냐면 십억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 발생하는 총소득이 있죠. 가능 총소득이 얼마냐면 일억 이천이에요. 그죠? 그러면 나누면은 약 한 팔 점 삼 정도 나와요. 그러면 팔 점 삼이라는 수치는 뭐냐면 여기서 벌어들이는 일억 이천 가지고 몇 년 걸리면 팔 년 삼 개월 걸리면 투자한 돈 십억을 다 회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기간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승수라는 게, 승수의 의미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승수가 자본 회수 기간, 기간. 그런데 여기 있는 순소득 승수 있죠. 얘는 이게 순영업소득이 일억이잖아요. 일억이고 총투자액이 십억이죠. 그러면 얘는 십이 나오죠. 그러면 얘는 일억 가지고 이 십억 회수할 때까지가 몇 년 걸린다는 거예요? 십 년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총소득 승수하고 순소득 승수를 비교하면 어느 게 크겠어요? 얘가 크잖아요. 그죠? 그럼 승수가 커진다는 얘기는 회수기간이 길어진다는 얘기죠. 그럼 회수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는 얘가 수익이 작잖아요. 얘가 수익이 크고. 그래서 총소득 승수하고 순소득 승수 비교하면은 얘가 작고 얘가 커지는 거예요. 이렇게 묶어서. 그 다음에 세전 현금 수지 승수를 대입을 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세전 현금 수지가 얼마냐면 칠천이죠. 근데 지분 투자한 돈이 얼마냐면 사억이죠. 칠천만 원을 갖고 사억을 회수할 때까지는 약 한 오 점 오 정도, 오 년 오 개월 정도 걸린다고요. 그렇죠? 그런데 세후를 계산하게 되면 세후가 오천이죠. 근데 지분 투자액이 사억이죠. 그러면 얘가 한 팔 나오겠죠. 그러면 세후 현금 수지 가지고 투자한 돈 지분을 회수할 때까지는 팔 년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세전하고 세후를 비교하게 되면 어느 게 커요? 세후가 크죠. 수익이 작을수록 회수기간이 길어지는 거예요. 요 승수의 의미를 아시겠어요? 어? 승수의 의미를? 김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승수? 이거? 어?
이해가 되지. 자, 만약에 투자를 했을 때 내가 투자한 돈을 회수할 때까지 걸리는 기간이 긴 게 좋겠어요? 짧은 게 좋겠어요? 짧은 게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기간이 짧아지려고 그러면 수익이 커야겠죠. 그렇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수익이 가장 큰 애가 누구겠어요? 얘가 제일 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총소득을 대입했을 때가 승수가 제일 작아요. 그 밑으로 가면서 승수가 어떻게 돼요? 커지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근데 비교를 할 때는 얘네를 같이 비교하면 안 돼요. 여기는 총투자액을 회수할 때 걸리는 기간이고 이건 지분 투자액을 회수할 때 걸리는 기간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네, 그렇게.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수익률법이라고 있어요. 자, 우리 교재는 맨 처음에 총자산 회전율이라고 나오는데요. 이거는 재무 비율에서 분류하는 거예요. 역수가 수립되기, 수립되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서는 어, 얘하고 역수가 되는 거를 아시면 돼요. 순소득 승수 있죠. 네, 얘하고 역수가 되는 게 이거예요. 종합자본 환원율인 거예요. 그러면 역수가 되면 여기가 무슨 투자액이 들어가겠어요? 여기가 총투자액. 그리고 여기가 뭐가 들어가겠어요? 순영업소득. 그러니까 얘하고 역수죠. 분모 분자가 바뀌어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총투자액이 십억일 때 얘가 일억이면은 얘가 몇 프로 나오겠어요? 십 퍼센트 나오죠. 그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실 거는 얘가 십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가 십 퍼센트예요. 십일 때는 이 수치가 같다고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계산하라고 주는 게 아닌 거예요. 계산하라고. 여러분들 기출에서도 저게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우리 교재에서는 이게 아마 없지 않을까 싶은데, 네, 어디 가보시냐면 삼백십칠 페이지 가보세요. 자, 삼백십칠 페이지 가시면 하단에 십삼 번 문제 있죠. 다음에 자료를 통해서 산정한 값으로 틀린 거 주어졌잖아요. 자, 거기 보시면 이 번 지문의 순소득 승수가 십이죠. 근데 사 번 지문의 종합자본 환원율이 팔 퍼센트죠. 그럼 사 번이 답이라고요.
승수가 십이면 종합자본 환율도 십 퍼센트가 나와야 돼요. 그죠? 그러면 출제자가 이 문제를 줬을 때는 일, 이, 삼, 사, 오 번을 다 계산하라고 준 게 아니죠. 이 원리를 알고 있는 사람은 놓고 찍으라고 준 거예요. 그럼 우리가 검사는 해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십 퍼센트가 되는지 십이 되는지. 그러면 총 투자액이 얼마예요? 십억이죠. 근데 거기 박스에 보면은 순영업소득이 없어요. 순영업소득이 있어야지만 계산할 텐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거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부채 서비스액이 사천이고요. 세전 현금 수지가 육천이라고 줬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빼서 이게 나온 거니까 두 개를 더하면 얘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육천하고 사천을 더하면 얼마 나오겠어요? 일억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십억에 대한 일억이니까 얘가 십 나오고 얘가 십 퍼센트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왼쪽을 가보시면 십일 번 문제 있죠. 십일 번 문제를 가시면 일 번 지문에 이렇게 돼 있죠. 동일한 투자의 경우에 일반적으로 순소득 승수가 총소득 승수보다 크다. 여기 보면 얘가 크잖아요. 얘가. 어? 총승수가 작잖아요. 얘가 수익이 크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은 맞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번 지문을 갔더니 동일한 투자안의 경우에 일반적으로 세전현금 수지 승수가 세후현금 수지 승수보다 크다라고 해놨죠. 그러니까 걔가 틀렸을 거 아니에요. 세전하고 세후가 있으면 어느 게 수익이 커요? 세전이 크니까 걔가 승수가 작을 거 아니에요. 수익이 크니까. 그러니까 이 번이 그래서 틀린 거라고요. 어디? 아, 그거는 답이 사 번이라고 돼 있죠. 예, 그거 틀린 거예요. 이 번이에요. 이 번. 예, 거기 해설을 보면 동일한 투자의 경우 일반적으로 세후 현금 수지 승수가 세전 현금 수지 승수보다 크다라고 해설은 돼 있죠. 그렇잖아요. 해설은 돼 있고 답만 틀리게 나온 거예요. 이게 사 번이 아니라 몇 번이라는 거예요? 이 번이라는 거예요. 이 번. 승수의 의미는 아시겠어요? 그 위에 십 번 문제 가보세요. 십 번. 십 번 문제 갔을 때 틀린 거 물어봤죠? 사 번 지문을 가보시면 어림셈법 중에서 순소득 승수법의 경우에 승수값이 클수록 자본의 시간이 짧다라고 해놨죠. 그리고 걔가 틀렸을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요 승수의 의미를 알면 이렇게 나오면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용어를 이해해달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 지문을 납득을 시켜주기 위해서 일부러 금액을 맞춰준 거라고요, 지금. 이거를.
자, 다시 본문으로 와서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서로 무슨 관계예요? 역수예요, 역수. 그러면 이 수익률이 커지면 여기 있는 승수값이 어떻게 돼요? 작아지는 거예요. 이제 그건 다음에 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세전 현금 수지 승수하고 역수가 되는 게 뭐냐면 그게 지분 배당률이에요. 지분 배당률의 또 다른 표현을 우리가 세전 수익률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지분 배당률은요, 총 투자액이 아니라 무슨 투자액? 지분 투자액에 대한 세전 현금 수지 있죠. 이걸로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하고 역수잖아요. 식이 반대죠. 반대. 그래서 일단 역수라는 것도 정리는 해둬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혹시 물어볼 때는 요렇게 있죠. 요렇게. 이렇게 잘 물어봐요. 네 개. 예? 그런데 얘들을 알면은 요 식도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역수니까. 그렇죠? 그래서 수익률은 클수록 좋은 거고요. 승수는 어떻게 돼요? 네, 작을수록. 그래서 일단은 승수의 의미서부터 하나 정리를 해 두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용어가 하나 둘씩 정리가 돼야 내용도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뒤로 넘어가서서요. 삼백이 페이지 한번 가보시면 삼백이 페이지 하단에 예제 하나 있죠. 자, 승수법하고 수익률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물어봤잖아요. 근데 일 번 지문에 가면 총소득 승수는 총투자액을 세후 현금 흐름으로 나눈 값이라고 해놨죠. 그러면 틀리죠. 왜 그 틀리냐면 세전하고 세후가 들어가면 다 지분 투자액인 거예요. 무슨 투자액? 지분 투자액인데 총투자액으로 총투자액을 세후 현금 흐름으로 나눴다는 게 틀린 거예요. 그럼 삼 번에 가면 순소득 승수라고 돼 있죠. 얘는 지분 투자액을 순영업소득으로 나눴다고 돼 있죠. 그렇죠? 그러면 틀리겠죠. 왜냐하면 지분이 들어간 애들은 세전하고 뭐밖에 없어요. 세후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사 번도 세후라고 돼 있죠. 근데 총투자액이라고 그랬으니까 틀렸을 거 아니에요. 무슨 투자액이 들어와야 돼요? 지분 투자액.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오 번도 지분 투자 수익률인데 순영업소득이 아니라 뭐로? 세전현금 수지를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을 이 번을 준 거예요. 세전현금 흐름 승수는 지분 투자액을 세전현금 흐름으로 나눈 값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구별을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그 기본적인 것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정리를 해도 문제를 맞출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이게 이제 어림셈법에 관한 논리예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그 옆 페이지에 가시면 비율 분석법이라고 있어요. 그죠? 비율 분석법. 비율 분석법도 시험에서 출제를 해요.
이건 여러 가지 재무 비율을 얘기하는데요. 여기서는 대부 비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채 감당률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채무 불이행률이라고 있어요. 이 채무 불이행률은요, 다른 말로 손익분기점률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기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요 부채 감당률이 있죠. 예, 부채 감당률이라는 거는 융자 상환 능력을 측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융자 상환 능력은 큰 게 좋아요, 작은 게 좋아요? 융자 상환 능력은 어? 아니 돈을 빌려서 갚을 수 있는 능력이 큰 게 좋아요, 작은 게 좋아요? 어, 그래서 이 부채 감당률은 일보다 클 걸 요구하는 거예요. 일보다 클 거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채무 불이행률 있죠. 이거는 채무 불이행의 가능성을 우리가 따져보는 거예요. 그럼 채무 불이행의 가능성이 큰 게 좋아요, 작은 게 좋아요? 그래서 얘는 일보다 작은 걸 선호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기 이제 기본적인 거라고요. 기본적인 거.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대부 비율은요. 우리가 이제 융자 비율이라고 그럴 때 얘는 부동산 가치에 대한 가치분의 융자금의 크기를 백분율로 나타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부 비율이 몇 프로를 주어지면 오십 퍼센트로 주어지면 일억짜리 부동산이면 융자금이 얼마? 오천만 원까지는 융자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요 대부 비율은 부채 비율과 밀접한 연관성이 있어요. 부채 비율은 자기 자본분의 타인 자본의 크기를 백분율로 나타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본이니까 뭐 얘기하겠어요? 타인 자본이니까 뭐? 부채. 그죠? 그래서 지분에 대한 부채의 크기를 뭐로? 백분율로 나타낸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 당연히 곱하기 뭐가 있어요? 다 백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대부 비율이 오십 퍼센트면 부채 비율이 몇 프로겠어요? 대부 비율이 오십 퍼센트면 부채 비율이 몇 프로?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전체가, 전체가 백이에요. 백인데 요 중에 빌린 게 오십이에요. 빌린 게. 그러면 내게 얼마예요? 오십이잖아요. 그러면 똑같잖아요. 빌린 게 오십이고 내게 오십이면 오십분의 오십 하면 얼마예요? 일이죠. 곱하기 백 하면. 그럼 백 퍼센트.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만약에 대부 비율이 육십 퍼센트래요. 그죠? 그럼 부채 비율이 몇 프로예요? 그럼 전체가 백이잖아요. 백인데 육십을 내가 빌렸잖아요. 그럼 내게 얼마라는 거예요? 사십. 사십분의 육십 하면 일 점 오 나오죠. 곱하기 백 하면 얘가 백오십 퍼센트 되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대부 비율이 커지면 무슨 비율도 커지는 거예요? 부채 비율도 커지는 거예요. 그죠?
이거는 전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온 거예요. 그죠? 거기 그 삼백삼 페이지에 밑에서 그 하단에 가게 되면 박스 있어요, 없어요? 거기 보면 대부비율하고 부채비율이 있잖아요. 대부비율이 오십 퍼센트면 부채비율이 백 퍼센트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냥 보고 이렇게만 있으면 안 되고 생각을 자꾸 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부채 감당률은 이렇게 돼 있어요. 부채 서비스액분의 순영업소득의 크기로 측정을 해요. 그러면 부채 서비스액이 뭐라고 그랬어요? 어, 융자 받았을 때 갚아나가는 원리금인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요. A가 있고 B가 있는데 둘 다 갚아나가는 원리금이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인데 A는 순영업소득이 백오십만 원이에요. 그럼 백분의 백오십 하면은 일 점 오 나오죠. 그럼 일보다 크죠. 그 얘기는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액의 일 점 오 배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 벌어서 이거 충분히 갚을 수 있어요, 없어요? 갚을 수 있죠. 근데 얘가 백만 원인데 얘가 팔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백분의 팔십이니까 얘가 영 점 팔이죠. 일보다 작죠. 그럼 여기서 벌은 수익으로 이거 감당할 수 있어요, 없어요? 감당할 수 없겠죠. 그러면 부채 감당률이 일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투자 부동산도 발생하는 순영업소득을 가지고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하기에 충분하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일본의 일보다 작다는 얘기는 갚을 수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요걸 가지고 지문으로 쓰는 거예요. 잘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채무 불이행률 있죠. 요거는 유효 총소득이라는 게 총수익 개념인데 여기서 영업경비하고요. 부채 서비스액의 크기 있죠. 예, 이걸로 지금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일일 수도 있고 일보다 클 수도 있고 일보다 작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일이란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 발생하는 수익하고 뭐가 같다는 얘기예요. 비용의 크기가 같다는 얘기고 일보다 크다는 얘기는 비용이 뭐보다 크다는 얘기예요. 수익보다 크다는 얘기고 일보다 작다는 얘기는 수익에 비해서 비용이 작다는 얘기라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죠. 자, 예를 들어서 A하고 B가 있을 때 얘는 유효 총소득이 백만 원이고요. 얘도 유효 총소득이 백만 원이에요. 근데 A는 여기서 영업경비가 백이십이고요. 부채 서비스액이 삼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백분의 백오십이죠. 그러면 일 점 오잖아요. 일보다 크죠. 그러면 비용이 수익보다 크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채무 불이행 가능성이 커지겠죠.
근데 얘가 백만 원일 때 얘가 이십만 원이고 얘가 삼십만 원이에요. 그럼 백분의 오십이니까 얘가 영 점 오 나오겠죠. 일보다 작잖아요. 그러니까 수익에 비해서 비용이 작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채무 불이행 가능성이 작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채무 불이행률은 일보다 커야 된다, 작아야 된다. 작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목을 가지고도 우리가 구별할 수 있잖아요. 부채 감당률의 의미가 뭔지, 채무 불이행률의 의미가 뭔지 이걸 알아도 구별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가면 영업경비 비율이라고 있죠. 예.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체 총소득에서 영업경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큰 게 좋겠어요? 작은 게 좋겠어요? 어, 영업경비 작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옆 페이지 가면 예제 하나 있죠. 예제 보시면 일 번 지문에 종합자본 환원율의 역수는 순소득 승수다. 맞아요? 틀려요? 일 번 지문에. 조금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있죠? 순소득 승수 있죠? 역수가 얘잖아요. 종합자본 환원율. 어? 그게 답이잖아요. 그게. 어? 아니 왜 이걸 왜 역수를 왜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겠어요? 물어보니까. 그리고 거기 이 번 지문에 보면 부채 감당률 나오죠. 일보다 작으면 차입자의 원리금 지불 능력이 충분하다고 판단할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틀렸잖아요. 부채 감당률은 일보다 커야 되잖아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런 거 나와서 그거 구별하면은 여러분들이 풀 수 있어요, 없어요? 풀 수 있다고요. 그거. 어려운 내용이 아닌 거예요. 그죠? 자, 삼백십 페이지 가보세요. 삼백십 페이지 가시면은 이 번 문제 있죠. 자, 부동산 투자 분석에 관한 설명 틀린 거 했을 때 거기 오 번 지문에 보면 부채 감당률이 일보다 작다는 것은 순영업소득이 매기간의 원리금 상환액을 감당하기에 부족하다는 걸 의미한다 그랬으니까 맞는 표현이겠죠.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삼 번 지문에 가면 대부 비율이 높아질수록 부채 비율도 어떻게 돼요? 높아지겠죠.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런 내용들을 여기서만 한 번씩만 물어보고 하는 게 아니라 무수히 많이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백십육 페이지 가보세요. 삼백십육 페이지 가시면 문제 십일 번 있죠. 네, 십일 번의 삼 번 지문을 보면 부채 감당률이 일보다 작으면 투자로부터 발생하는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없다고 판단이 된다. 맞는 내용이잖아요. 자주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자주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그 활용을 할 때 이 표현 가지고 계속 주는 거예요. 삼백이십 페이지 가보세요. 삼백이십 페이지. 삼백이십 페이지 가시면 문제 십칠 번 있죠. 예, 십칠 번 부채 감당률만 또 물어봤죠. 그렇죠? 근데 아까 부채 감당률이라는 게 어떤 성격이라고 그랬어요? 부채 감당, 그 보면 부채 서비스액 있죠? 부채 서비스액 아까 어떤 거라고 그랬어요? 부채 서비스액이라는 거.
응? 부채 서비스액. 원금하고 이자. 거기 십칠 번에 가시면 이 번 지문이 있죠. 부채 서비스액은 매월 또는 매년 지불하는 이자 지급액을 제외한 원금 상환액을 말한다고 해놨죠. 그 걔가 틀린 거예요. 원금하고 이자를 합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 번 지문에 가면 또 이렇게 돼 있죠. 부채 감당률이 일보다 작다라는 것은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하기에 부족하다는 것이다. 이 표현 또 나와요, 안 나와요? 자주 나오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이해하면은 정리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딱 부채 감당률이라는 게 융자를 상환하는 능력이잖아요. 그거는 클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보다 커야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네. 그래서 그 내용을 정리를 해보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은 해보신 거고, 예, 다음 주에 오시게 되면, 어, 우리는 어디를 하냐면 이백구십삼 페이지 가면 투자 분석 기법, 그래서 할인현금 수지 분석법이라고 있죠. 예, 여기를 정리해드리고 금융으로 갈 거예요. 결국은 용어 싸움이에요. 용어. 용어를 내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 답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래서 여기를 이해를 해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적어주고 이렇게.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시험상에서 인용을 다 해줘요, 안 해줘요? 인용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는 해둬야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리고 오늘 아마 연휴를 쉬고 난 다음에 첫 강의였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을 거예요. 이게 계속 월요일부터 계속 수업을 듣고 여기까지 왔으면 조금 달랐을 텐데 계속 쉬다가, 그쵸? 오늘 갑자기 등장했고 그동안에 책도 안 봤는데 얼마나 그랬겠어요. 그죠? 예, 그래서 다행인 거는 오늘은 투자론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만약에 중간 단원에 있었으면은 아무 기억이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 우리가 이제 그 이렇게 해보시고요. 진도를 조금 더 나가보고 다음 주 정도가 됐을 때 진도가 어디까지 가는가지를 보고 삼월 일일 날 주야 합반을 할지 휴강을 할지를 결정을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여기 저기 뭐야, 어? 젊은 다음 주 남아서 공부해야 돼. 어? 도시락을 싸갖고 와서 먹든 뭘 하든지 간에, 어? 남아서 공부, 혼자 남아서 공부하면 뻘쭘하잖아. 어? 또 다음 주부터 안 나와야지 그러면 안 되고, 어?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합격해야 돼. 그리고 여기 계신, 에? 우리 두 분 사장님 똑같은 거예요. 남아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요. 집에 가면 공부 안 되시잖아요. 뻔하게. 남아서 공부하셔야 된다니까요. 그죠? 여기 두면 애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laughs> 하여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한 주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